매도 매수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오랜만에 반등 종목이 나왔지만 매수자들이 강하게 쫓아오는 상황은 아니라서 강한 상승세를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회원권티비의 김상학입니다. 그 십일월 시세 흐름과 십이월 시세 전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정한 제목은 골프 회원권 시장 겨울 저점 매수 문의 증가, 소폭 상승 중이라고 했고요. 전에 십일월 시세 현황을 말씀드렸을 때 해마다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는 시세가 상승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과연 올해도 상승할지 지켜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역시나 소폭 상승 중입니다. 하락폭이 컸던 골프장들을 중심으로 시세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프 회원권 시장은 겨울 저점 매수 문의가 늘어나는 모습이고요. 아직까지 매수가가 낮아 거래로 이어지지는 못하고 있지만 지속적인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매도 물건이 감소되면서 십이월에는 하락세는 멈추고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십이월 일일 현재 전국에서 거래되고 있는 백여 개 주요 골프 회원권 평균 시세는 이억 이천만 원으로 지난달 대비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가격대별로는 초고가대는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고가대는 삼에서 사 퍼센트, 중가대는 이에서 삼 퍼센트, 저가대는 하락세가 멈추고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평균 시세는 이억 삼천만 원으로 지난주 대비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기흥 팔십팔은 누적된 매물로 이억 원이 무너졌고, 남서울 씨씨도 이억 삼천만 원대까지 떨어졌지만 매수 문의가 늘어나면서 소폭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뉴서울 씨씨 또한 이억 오천만 원대까지 하락을 하였으나 매물 부족으로 하락세가 멈추고 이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추가 상승이 예상이 되어집니다. 신원 씨씨 같은 경우는 요번에 하락폭이 컸는데요. 한 오억 원대 중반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육억 원을 회복을 했고 육억대 중반까지 지금 매수세가 붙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주권 같은 경우는 금강도 매도 문의가 늘어지면서 일억 이천만 원대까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한 이억에서 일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자유씨씨 또한 매수 관망세 속에서 일억 칠천만 원까지 하락됐습니다. 하지만 누적된 매수세로 보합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강북권의 송추는 매수세가 실종되면서 오억 원이 무너졌고요. 물론 수도권의 그 남쪽에 비해서는 덜 떨어진 시세인데요. 그래도 오억이 무너지고 매수세가 한 사, 사억대 중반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서울 씨씨 같은 경우는 사억 육천만 원대, 한양 씨씨 같은 경우는 고점이 삼억 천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억 삼천만 원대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오랜만에 반등 종목이 나왔지만 매수자들이 강하게 쫓아오는 상황은 아니라서 강한 상승세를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그전에는 회원권을 갖고 계신 분들이 회원권 시세가 폭락을 하면 손실이 많다 등등 말씀을 하세요. 뭐 이거 잘못 샀다, 사자마자 떨어진다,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회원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이 시세 하락에 대해서 좀 즐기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당연하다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말씀드리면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떨어지면 회원권을 추가로 사던지 아니면 갖고 있던 걸 팔고 업그레이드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경기 상황이 안 좋으니 주식, 부동산, 회원권 등의 자산 가치가 떨어지겠지만 이번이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더 떨어질 수 있을까요? 매도나 매수 의뢰를 받아보면 고가 매도 매수 의뢰는 거의 없습니다. 반면에 저가, 중가에서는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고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시세가 떨어지면 팔고 초고가대로 바꾸시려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반면에 고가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좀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고가 회원권은 거래량이 확 줄어든 상황입니다. 매도 매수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어디가 바닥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 또한 모르고요. 경기는 안 좋지만 현금은 많이 갖고 계시다는 걸 생각하시고 계획을 잡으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